안녕하세요. 최영옥 다육하우스입니다. 여기 옆에 이게 백합과인데 이렇게 붉은색으로 이렇게 꽃이 피었는데 굉장히 예쁘죠. 요새 이렇게 꽃몽우리를 이렇게 올리면서 예쁘게 이렇게 크고 있어요. 그래서 살짝 한번 담아봅니다. 정말 예뻐요. 그쵸? 운동? 운동하려고? 안녕하세요. 최영옥 다육하우스입니다. 오래간만에 다육이가 물고픈 애들이 많아서 물관수 좀 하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들었는데요. 하엽도 굉장히 많이 지고 그래서 다육이들이 입장이 하엽이 굉장히 많이 생겼어요. 아무래도 차광을 한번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다육이가 지금 잎장들이 조금 이렇게 타고 그러는 애들이 있는 것 같아요. 물빨이 조금 약하지?
응. 아이고, 너무 센 거 아니야?
됐다. 어우, 시원하다. 요즘 날씨가 굉장히 더워요. 낮에는 덥고 밤에는 선선하고 아주 요술쟁이 날씨인 것 같은데요. 다육이들이 지금 물을 먹으니까 굉장히 시원해 보이고, 와, 정말 시원해 보인다. 오늘 저녁에는, 내일은 구름이 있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 물관수 날을 잡아서 물을 주고 있어요. 물 먹은 모습이 더 이쁘지, 그치?
어, 그쵸. 동그랗네.
얘네들이 주고 또 주고 주고 또 주고 이렇게 해야지 지금 이물 갖고 안 돼. 여기 십신성도 조금 많이 마른 것 같아요. 물이 많이, 굉장히 물이 고팠었는가 봐요. 중간중간에 개별 관수를 한 아이들도 있고, 그래서 그냥 그런 거 저런 거 안 따지고 다 그냥 전체 관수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물 전체 관수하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이쪽에 아이들은 별로 이렇게 물고퍼 하는 내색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에는 반물만 주겠습니다. 이쪽에 이런 아이들 굉장히 통통해요. 이런 흑사금은 이제 물을 조금 조절을 해서 줘야 돼요. 여름에는 조금 물을 아껴서 이렇게 줘야 되고요. 수미미티가 지금 굉장히 많이 꽃망울을 많이 올리고 있어요. 이렇게 예쁘네요. 길가에 먼지들이 많이 날라다녀서 다육이들이 굉장히 먼지가 뽀얗게 앉은 모습이네요.
Oh my God. 님의 향기 꽃망울이 이렇게 많이 예쁘게 올라왔습니다. 라운 마리아금이 여기 실뿌리가 이렇게 하얗게 올라왔네요. 와, 여기 크게 실뿌리가 하얗게 올라왔어요. 와, 레인드랍이 꽃대가 아유 세상에 슝슝슝슝. 백봉이 많이 컸어요. 백봉을 조금 반그늘에다 놓고 키우니까 이렇게 잎장이 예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요쪽에 아이들은 제가 어제 물관수를 했어요. 어제 저녁에 물관수를 해서 아주 그냥 잎장이 빵빵해요. 그래서 요쪽에 아이들은 그냥 요 아이는 찔레꽃 장미입니다. 꽃이 활짝 예쁘게 폈죠? 와, 저쪽에 아이들 꽃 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꽃이 예쁘게 폈죠. 저게 백합과인데 꽃이 이렇게 예쁘게 폈습니다. 요 아이는 금왕성이고요.
로라도 지금 아가자구를 굉장히 많이 속에서 키워내고 있는데 많이 올라왔어요. 아가자구가. 여기 버클리 좀 보세요. 아우, 라인을 그린 게 정말 예쁘죠? 예쁘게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여기, 코랄 퍼플. 아우, 요 아이도 물보석이 맺혀 있는 게 참 예쁘네요. 저녁에 바람기가 있어서 선선하고 좋으네요. 썬로즈가 여기 꽃망울이 이렇게 하나가 뿅 올라왔습니다. 아마 지금 봤네요. 와, 여기 독일 샴페인 꽃대 좀 보세요. <laughs> 여기 웨딩드레스는 화분이 커서 조금 물을 많이 줘야 될 것 같아요. 와, 라울이 정말 통통하고 예뻐졌네요. 물 먹은 모습 이렇게 보여드리는데요. 요 모습이 참 예쁘죠. 백합과인데 이렇게 빨간색으로 이렇게 꽃이 피었는데 참 예쁩니다. 한 2일 전부터 이렇게 꽃을 올려줘서 이렇게 예쁘게 꽃을 감상하고 있는데요. 요쪽에 찔레꽃 장미도 이렇게 예쁘게 피었답니다. 아, 정말 예쁘네요. 요 아이는 노블레드인데 색감을 이렇게 많이 올려줬습니다. 멘도사, 아, 정말 아주 대책이 없죠. 어우, 이렇게 다글다글하게 있는 모습이고요. 요쪽에 아이들은 물관수를 조금 텀을 맞춰서 주려고 했는데 조금 얘네들은 너무 입장이 빵빵해요. 그래서 너무 단단하고 그래서 물거품 내색이 없어서 그냥 이 아이들은 이렇게 패스를 하고 있습니다. 아, 요 아이도 바구니에 지인이 선물해 주신 건데요. 폭삭폭삭 두 번을 폭삭을 해서 애따 모르겠다. 이 화분에다가 이렇게 다시 또 합식을 또 해줬답니다. 아유, 예쁘게 잘 크렴. 치솔송이 여기 꽃대를 방울방울 몰고 있어요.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이렇게 꽃망으로 올려주고 있는데 조만간 아마 곧 터트릴 것 같습니다. 요렇게 해서 최영옥 다육하우스 소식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